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나르시시스트의 자존심 방어, 그들이 과민하게 반응하는 이유라는 주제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나르시시스트 또는 자아도취적인 사람들은 종종 과민하게 반응하며 이로 인해 관계가 어려워지곤 합니다. 그렇다면 왜 나르시시스트들은 이렇게 과민하게 반응하는 걸까요? 오늘은 이에 대해 깊이 탐구해보겠습니다. 먼저 나르시시스트의 특징을 알아봐야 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에 대한 과도한 관심과 칭찬을 원하며 타인의 비판에 대해 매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이런 성향은 흔히 자존심 방어 메커니즘과 관련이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에 대한 비판이나 부정적인 피드백을 자아의 위협으로 인식하며 이를 방어하기 위해 과민하게 반응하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의 자존심 방어 메커니즘은 다양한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그중 하나는 부정적인 피드백을 회피하거나 무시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상사가 나르시시스트 직원에게 업무에 대한 피드백을 줄 때 그 직원은 이를 무시하거나 변명으로 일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자신이 완벽하지 않다는 사실을 인정하기 싫어하는 심리에서 비롯됩니다. 또 다른 방어 메커니즘은 공격적인 반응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을 비판하는 사람에게 공격적으로 대함으로써 자신의 자존심을 지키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나르시시스트에게 그의 행동에 대해 지적하면 그는 즉시 방어적이거나 심지어 공격적으로 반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자아가 상처받는 것을 방지하려는 시도입니다. 관련된 연구들을 살펴보면 나르시시스트의 이러한 반응은 단순한 성격적 특성이 아니라 심리적인 기제로 작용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크리스토퍼 베티와 그의 동료들이 수행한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는 자존감이 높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매우 불안정한 자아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들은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유지하기 위해 끊임없이 외부의 인정과 칭찬을 필요로 하며 작은 비판에도 크게 동요합니다. 또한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자신을 특별하고 중요한 사람으로 여기며 다른 사람들보다 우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자기인식은 그들이 타인의 비판을 자신의 존재를 위협하는 것으로 받아들이게 만듭니다. 따라서 나르시시스트는 비판을 받을 때 이를 정당한 피드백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자신을 공격하는 것으로 느끼고 과민하게 반응하는 것입니다. 통계적으로도 나르시시스트의 비율은 꽤 높습니다. 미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전체 인구의 약 육 퍼센트가 나르시시스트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상당히 높은 수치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나르시시스트와 마주칠 확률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이 수치는 특정 직업군에서 더 높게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연예인이나 정치인 같은 직업군에서는 나르시시스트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더 많이 발견됩니다. 이는 이러한 직업군이 개인의 자아도취 성향을 강화시키는 환경을 제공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매우 도전적일 수 있습니다. 그들의 과민한 반응은 종종 갈등을 일으키고 이는 관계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예를 들어 연인 관계에서 나르시시스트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으려 하거나 상대방의 비판을 공격으로 받아들여 싸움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관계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상대방에게 큰 스트레스를 줄 수 있으며 결국 관계가 파탄에 이를 수 있습니다. 사례 연구를 통해 구체적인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제인이라는 여성은 남자친구 톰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톰은 항상 자신이 옳다고 주장하며 제인의 의견을 무시하곤 했습니다. 제인이 톰의 행동에 대해 지적할 때마다 톰은 즉시 방어적으로 반응하며 심지어 제인을 비난했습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서 제인은 점점 더 큰 스트레스를 받았고 결국 두 사람의 관계는 끝이 났습니다. 톰은 전형적인 나르시시스트의 행동을 보였으며 그의 과민한 반응은 자존심을 방어하려는 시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먼저 그들의 반응이 개인적인 공격이 아니라 방어 메커니즘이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이 과민하게 반응할 때 이를 받아들이기보다는 그들이 왜 그렇게 반응하는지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또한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에서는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고 자신을 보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의 비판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을 지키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나르시시스트의 자존심 방어는 그들의 과민한 반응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들의 과도한 자존심과 불안정한 자아는 비판을 견디기 어렵게 만들며 이는 과민한 반응으로 이어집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는 도전적이지만 그들의 행동을 이해하고 적절히 대응함으로써 보다 건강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